인생을 바꾸는 건 실행력과 생각 차이인 것 같아. 실행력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고, 오늘은 생각 차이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뤄볼게. 신발을 파는 영업사원 두 명이 아프리카를 갔대. 한 사람은 신발 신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좌절감을 느꼈고, 다른 한 사람은 너무 기쁘더래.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이지? 이번엔 내 경험담을 몇 가지 말해줄게. 수영장을 갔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이러더라. 강습이 일주일에 두 번밖에 없어서 실력이 너무 안 늘어. 나도 똑같이 일주일에 두 번 강습 받는데 나는 어떻게 생각했을까? 아, 강습 시간엔 사람이 많으니까 연습량이 적네. 강습 안 받는 시간에 더 열심히 해야겠다. 둘 중에 누가 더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을까? 이번엔 댓글을 읽어보자. 배해병님, 자존감을 높이려면 돈이 엄청 많이 들겠네요. 역시 돈 없는 사람은 인생을 바꿀 수가 없어요. 아, 인생 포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나는 다이어트를 할 때 음식을 적게 먹으니까 돈 쓸 일이 없어서 돈이 남아 돌았고, 담배랑 술 끊을 때도 돈 쓸 일이 없으니까 적금액을 늘렸어. 영어 공부는 유튜브에서 무료로 또 알려주네. 도대체 자존감을 높이는데 돈이 왜 많이 필요한 거야? 기타를 배운다고 가정해보자. 내가 오만 원만 있어도 중고 기타를 하나 살 수 있고, 기타 강습은 유튜브에 쳐보기만 하면 수두룩하게 나와. 이번엔 유튜브 촬영에 대해서 얘기해보자. 나는 처음 유튜브 할 때 핸드폰으로 촬영을 했고, 이만 원짜리 보야 마이크로 목소리를 넣었어. 편집은 곰믹스로 했으니까 또 무료네. 돈이 없으면 돈을 안 들이고 하는 방법을 찾아야지 왜 이렇게 쉽게들 포기하는 거야? 그건 의지가 없는 거지 방법이 없는 게 아니야. 지루하게 해서 미안한데 몇 가지만 더 얘기해보자. 배병님, 저는 원래 흙수저라 인생이 너무 고달프네요. 스무 살 이전에 돈이 없는 건 부모님 때문이 맞아. 근데 왜 스무 살이 넘는 애들이 부모님 핑계를 대? 배병님, 저도 배병님처럼 열심히 살고 싶은데 퇴근이 늦어서 못하고, 토요일에 출근해서 못하고, 애가 있어서 못하고, 부모님이 아파서 못하고, 또 뭐 때문에 못하고, 아무튼 못해요. 너의 안 되는 이유를 나한테 설명할 필요가 없어. 우리 부장님이 그러시더라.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건 다 핑계래. 맞아, 그거 되게 핑계야. 우리 부장님도 직장인이고 나도 직장인이야. 평소에는 아침 일곱 시 사십오 분까지 출근을 하고, 매주 수요일하고 토요일에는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까지 출근을 해. 나보다 빨리 출근하는 사람이 있어? 아, 이렇게 말하면 또 퇴근 시간 때문에 안 된다고 할 거지. 혹시 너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일해? 아니잖아. 만약에 맞다면 이직을 해야지 왜 안 된다는 핑계를 대는 거야? 뭐? 근무 시간을 줄이면 월급이 줄어들지 않냐고? 친구야, 제발 답답한 소리 좀 하지마. 당장의 월급보다 중요한 건 너의 미래 가치야. 만약에 나한테 너 삼백만 원 받고 열두 시간 일할래? 백오십만 원 받고 여섯 시간 일할래? 라고 한다면 나는 고민도 하지 않고 후자를 선택할 거야. 요즘에 헬조선이니 뭐니 많이들 떠드시는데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이렇게 좋은 세상이 없어. 오죽하면 단군 이래 가장 돈 벌기 좋은 세상이라고 하잖아. 이렇게 하면 돈 벌 수 있다고 막 공짜로 알려주시는데 댓글란 보면 자기가 안 되는 이유를 막 찾아서 적고 있어. 나는 신사임당이라는 유튜버를 되게 좋아하는데 댓글의 수준은 그 유튜버의 가치보다 너무 떨어져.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런 말을 왜 그 사람한테 하는 거야? 저 사람의 성공 사례를 내가 해보고 안 되면 저 사람을 탓할 게 아니라, 아, 이 방법은 나랑 맞지 않는 방법이구나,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혹시 내가 너무 이상적이야? 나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굉장히 좋아해. 운동을 일주일에 세 번 하라는 사람도 있고 여섯 번 하라는 사람도 있거든. 근데 결국에 선택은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세 번이 안 맞고 여섯 번이 안 맞으면 네 번도 해보고 다섯 번도 해보고 일곱 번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알려주는 사람한테 당신이 틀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저 사람은 자기가 성공한 방법을 알려주는 것 뿐이지 너한테 백 퍼센트 맞는 방법을 알려줄 수가 없는 거야. 네가 아니잖아. 인생을 바꾸고 싶다고? 그러면 너의 그 빌어먹을 생각부터 바꿔.
외모 지상주의 때문에 연애를 못하겠다고? 그러면 못생겼는데 연애하는 사람은 어떻게 연애를 할까를 생각해봐. 흙수저라서 성공을 못하겠다고? 그러면 흙수저인데 성공한 사람은 어떻게 성공했을까를 고민해봐. 빌어먹을 돈이 없어서 취미생활을 못하겠다고? 그러면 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을 검색해봐. 빌어먹을 시간이 없어서 못하겠다고? 그냥 하지마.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평생 그 자리에 있어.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서 말을 좀 심하게 했는데 미안해. 나랑 같이 올라가자. 적어도 내 구독자들은 나랑 같이 커야 될 거 아니야. 같이 손잡고 가자. 어? 안녕.